아, 일단 치킨 좀 먹자니까.
내 다리가
치킨?
한 이 정도까지 와야 돼.
치킨?
그럼 한 이 정도?
근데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작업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현재 지금 일단 엔진, 등속, 브레이크를 원래는 동관이었는데 메쉬로 해서 다 해놨고요. 내일 이제 유압사이드 캘리퍼 오니까 내일 그거 장착하고, 시트는 지금 오늘 하고 있고, 남은 거는 연료통, 배선, 계기판, 뒤 wing, ZD wing, 그리고 연료 라인 만 하면은 사실 주행하는 데에서 문제는 없죠.
이 차는 외판이 달리는 차입니까?
아니요? 이렇게 탈 거예요.
이 지금 이 skeleton body가 전체 body다.
롤 케이지. 네. 그럼요. 어차피 애초에 공도 주행 안 되는 차고, 학교에서 학생들의 약간 실무 중심 교육, 직접 차를 만들어서 경험을 해봐야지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조금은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교수님 지도하에 작업하고 있으면 실력도 향상되고, 그렇게 만든 차를 이제 주행도 해보면은 그만큼 성과로 나오는 거고, 학생들한테도 너무 좋은 효과이지 않을까. 네, 좋은 에너지가 나온다 생각합니다. 얼마나 대단하세요. 이렇게 직접 학생들한테 보여주면. 사면 처음이에요. 교수님 앞에서 운 거.
교수님도 없는 속상해서 울었다고요?
아니요. 교수님 너무 감사해서. 교수님 자꾸 이상한 말 합니다. 이상한 말.
<laughs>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오, 잠깐 안 들어갔는데. 안 들어갔는데? 꼈다. 꼈습니다, 여기.
살짝 들어봐요.
이게 여기 하나랑 여기 이렇게 두 개 걸려.
자, 내려.
살짝 천천히. 예.
사각은 그냥 불법 맞죠?
이게 끝일 리가 없잖아.
된거 같아.
아니.
어이, 맞았어요? 아니요?
다행이네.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알바노.
배선에 테이핑을 하는 작업입니다. 이걸 안 하면 이제 배선에 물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먼지가 들어가서 접촉 불량 혹은 쇼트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야, 언제야? 근데 그거는 뺐냐, 이미? 예. 아, 뺐다. 가볍게 하려면